안녕 여러분들, 박뚜기입니다. 안녕. 오늘은 또 무슨 이유로 카메라를 켜왔냐면요. 예. 제가 다름이 아니라 제가 또 정기적으로 규리를 만나잖아요. 네, 그래서 오늘 규리가 부산에 왔다 그래서 이모 집에 왔다고 해가지고, 아 그러냐, 그럼 나 오늘 자갈치에서 또 이제 심부름하러 가는데 같이 가자 해가지고 오랜만에 또 만나게 됐거든요. 그래서 만난 김에 맛있는 것도 먹고, 제가 요즘 필름 카메라가 되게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거든요. 필름 카메라가 너무 이뻐 보이고 그만의 감성이잖아요. 가지고 필름 카메라도 한번 알아볼 겸 해가지고 남포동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진짜 제가 최근 들어서 인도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진짜 인스타 피드 같은 거 보면 제가 먹방 같은 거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좀 많이 봤어요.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인도 분인 것 같은데 손으로 이렇게 커리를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막 손으로 쪼물쪼물 해가지고 드시는데, 어머 웬걸 너무 맛있게 드신 거예요. 이게 손으로 먹는 거 자체가 스냅이 틀려요 진짜. 제가 먹으면은 이렇게 하면은 호도독 떨어지는데 그 야무지게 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데, 아 너무 맛있어 보여요. 탄두리 치킨? 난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. 가지고 한번 오늘 작살을 내주겠다. 규리 만나는 거 메인? 그건 아니에요. 나의 메인은 인도 음식 경험기다. 그러면은 규리 만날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 둘 셋, 시작!
또기.
<laughs> 뭐야 왜 뒤돌아? 안녕.
<laughs> 오랜만이다 얘는 둘이. 당신의 초상권을 침해도 될까요?
1억 있어요?
이 집에 가는 거 맞지?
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?
응, 우리 만나고 집에 가기로 했잖아.
안녕.
맞아, 안녕.
어디 가냐고.
배고파.
배고파. 준비됐어? 너 부산 와서 9kg는 찌고 가야지.
아, sure.
<laughs> 나도 찌는 거 아니야? 이제 남포역에 내려서 필름 카메라 봐라. 자기야 필카 사줘.
알겠어.
75만원짜리.
골라.
진짜지?
할부 75개월로 되나고 물어보자.
뺨 때려도 돼? 안녕하세요. 이건 얼마 정도예요?
8만 원인데 7만 원 해드릴게요.
뭐 비슷한 기종 또 다른 거 있어요? 어허.
배터리가 안 들어가 있을 겁니다.
저 작은 건 없겠죠?
작은 건 이제 주면 안 되는 거죠.
줌 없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. 귀엽다.
응, 그거 귀엽다.
이건 얼마예요?
그런 건 하나 5만 원.
뭘로 살 건데? 블랙?
이게 낫지 않을까? 잘 쓰겠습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 필름 사놔야 되지 않을까? 약간 2, 3만 원 생각하고 있었는데 <laughs> 7만 원?
감사합니다.
자기야 빨리 와. 아이 싸가. 아하.
신기하구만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님, 좋으시겠어요?
왜요? <laughs> 소주에 밥 말아 드실?
귤이 배고파요.
이제 심부름하러 가야 돼요. 가서 멸치랑 미역이랑 복권 사야 돼. 뭐 살아있는데 까먹었다. 가면 또 기억나. 고모부 어딨어? 길을 잃었다.
빰빰빠람빠라밤.
어딜 가야 할까? 네, 고모님 어디예요? 네.
잘 지내셨어요?
앉아라.
김이랑 멸치 있어요, 멸치? 멸치 중간짜리 볶음용이랑 미역이랑 김.
미역은 마게.
국 끓여 먹겠죠 뭐. 방금 고모부 만나서 미션 컴플리트 하고 이제 규리를 만나는 게 메인도 아니고 심부름하는 것도 메인이 아니고 인도 음식 먹으러 가자.
네? 야, 나를 만나는 게 메인이지.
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킹받네? 저 집에 가겠습니다.
안녕.
집에서 3분 카레나 먹을란다, 야.
<laughs> 인도 음식 도착. 근데 들어오자마자 향신료 냄새가 좀 세게 나오네. 나 먹을 수 있을까? 탄두리 반마리가 낫겠지?
응.
나는 갈릭난 버터난 그리고 탄두리 치킨 반마리, 그 다음에 인도 라이스랑 치킨 커리. 와, 진짜 인도 음식. <laughs> 오. 교양 있게 먹자 친구야.
그래.
너무 기대가 되고요. 인도의 물은?
어때?
응? 이거 뭐 맛이지? 고모부 물 먹어야겠다. 음식만 맛있으면 되겠지 뭐. 먼저 커리 시킨 게 나왔는데 지금 향기가 마라탕 처음 먹어봤을 때 그 느낌인데?
약간 시큼한 냄새 난다.
맞아.
3분 카레 냄새도 나.
섞였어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, 끓여주세요.
Tandoori 3:30 break time.
감사합니다. 야?
3:30.
크림 커리?
3:30 break time.
Break time.
3:30.
아, 트위터키? 뭐야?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응?
뭔 뜻이야?
브레이크 타임이라는 거야?
아닌 것 같은데? 프리키터키? 프리키터키? 야, 근데 냄새 너무 예쁘다. 어떡해? 탄두리 두리 두리 탄두리 두리.
응?
먹어봅시다. 이렇게 찍어 먹어도 돼?
왜 나한테 허락 맡아?
얘한테 물어본 건데?
아. <laughs>
카레 은근 괜찮은데?
약간 로제 같아. 그치?
닭고기 맛있다.
응?
닭고기 맛있다.
아, 코로 먹었어? 맛있어?
굽네 치킨 오리지널 맛.
난 닭다리 잘 안 먹어. 나는 뻑살충임.
뺨 때려도 됨?
<laughs> 난 멀었다. 오, 쉣. 진짜 맛있다.
아싸. 이거 먹기, 이거 이제 특이한 부위다. 날개네, 이거.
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
네, 맛있게 드세요.
망고라시. 오, 냄새 좋은데?
맛있어요?
<laughs> 맛있어?
망고 요거트 같다.
아, 그래?
그게.
이 맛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우와.
밥이 신기해.
물면 날아갈 것 같아. 나 아님.
싹싹 비벼서 밥 같은 느낌이 들거든? 근데 길어서 신기해.
신기해. 여기서 먹어보는 느낌인데? 근데 이게 술 안 먹었는데 이게 멍이 들었을까? 아, 치킨 진짜 맛있는데?
맛있네.
이 치킨이 더 맛있어.
있지? 맛있네.
나 음식만 올려야지. 007 정도?
다 먹었지롱. 아유. 여러분들, 아까는 낮이었는데 왜 갑자기 밤이 되느냐고요? 다름이 아니라 지금 시간이 11시 1분이 됐는데 밥을 먹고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커피 마시고 집에 들어와서 영상 이어서 찍으려고 했는데 졸리고 피곤해가지고 아 조금만 자볼까 해서 딱 누웠는데 어느새 보니 일어나보니 7시인데 규리는 가야 되는 시간이어가지고 규리는 가보겠다 해가지고 걔 가고 저는 다시 딱 누웠는데 일어나보니까 10시 반. 이제 제가 무엇을 할 거냐, 택배가 또 이렇게 왔어요. 이건 이제 베개랑 이불, 저거는 테이블, 저건 러그예요. 왜 이걸 샀냐? 지금 여기 보시면은 원래 제가 여기에 러그가 깔려있고 탁자 전용 러그가 있었어요. 근데 다 어디로 가버렸냐? 요놈 새끼가 문제였어요. 요놈 새끼 이거. 한 여기 있던 게 쑥 내려왔어. 왜냐? 켜놓고 있다가 충전기를 쓰려고 이렇게 막 이게 잡았는데 뭐를 팍 당겼는데 이게 캔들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와르르 진짜 난장판이 됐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직도 흔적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불들이랑 러그들 한번 깔아볼게요. 예. 러그를 사면서 테이블을 왜 샀냐? 지금 책상이 너저분하다. 밥 먹기도 불편하고 작업할 일이 있으면은 불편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장만을 해놓자 했는데 탁자가 하나 사실 있어요. 근데 분위기가 안 살잖아. 그래가지고 저거는 냅두고 원목 테이블을 샀습니다. 설치를 해봅시다. 베개는 한번 써봤는데 낮은 거 빼고는 괜찮더라고요. 한번 뜯어볼까요? 이거는 침대 매트, 베개 커버, 이건 덮고 자는 거. 베개는 이렇게 해서 딱 들어봤고요. 베개는 치우고. 아, 그리고 새 제품인데 빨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실 텐데 집에 세탁기도 큰 것도 없고, 아유, 자취생인데 뭘 빨아서 써요. 그냥 대충 사는 거지 뭐. 의외로 두껍네. 좀 브라운 계열로 할 걸 그랬나? 러그 한번 깔아줍시다. 러그는 약간 이런 느낌? 요거 탁자까지 해서 완성을 했고 탁상 러그는 금요일 나온다 그래서 금요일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혼자 똥꼬발라쇼를 한 박뚜기가 이제 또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인도 음식은 약간 먹고 하는데 약간 많이 못 먹겠어요. 약간 이제 한식처럼 와구와구를 못 하겠다는 느낌? 약간 느끼했어. 왠지 모르게 좀 느끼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귤이 오랜만에 만나서 카메라도 사고 7만원 주고 산 거면 호갱만 안 당했으면 그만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. 그러면 안녕. 뭐야, 이렇게 묻었어. 하나, 둘, 셋, 시작!